당신은 제 차례예요.
운명 duel!
수중의 패수. 필드 마법 필드에 카드를 제 카드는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내 차례다. Draw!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지.
걸려들었군요.
차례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수중의 패수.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Draw! 필드 마법 빛의 결계 아르카나 포스 7 예견해 주지. 카드 아르카나 내 운명의 힘은 더욱 더 차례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자, 제 카드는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Draw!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에 하지만 다음 차례 아르카나 포스 3! 내 운명의 힘은 더욱 거대. 내 차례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수중의 패수. 마법 카드 보여드리죠. 몬스터 효
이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!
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Draw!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의 빛의 차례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수중의 패수. 마법 카드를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Draw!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 빛의 차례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자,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이 카드 몬스터 효
이 임프레스 여기치의 효과!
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 빛의 차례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자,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 빛의 차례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자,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Draw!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 아니 차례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 하지만 다음 카드를 덮 차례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수중의 패수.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Draw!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의 내 뜻을 카드를 차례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Draw 하겠어요. 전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. 아르카나 템퍼런스의 효과 발동!
제 차례예요.
차례를 끝내겠다.
드로우 하겠어요. 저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드로우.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. 빛의 운명의 분노가 크게 도달했다. 어리석은 버러지들에게 심판을 내리기 위해 이곳에 강림하리라. 세 개의 빛의 기둥을 제물로 바치겠다. 나와라! 23번째 궁극의 아르카나! 아르카나 포스 엑스트라! 빛의 통치자! 빛의 통치자의 효과 발동! 아르카나 포스 4! 난 알 수 있어. 이 카드는 차례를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드로우 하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운명은 이미 정해. 드로우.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. 내 뜻을 거스를 아르카나 포스 7! 아르카나 포스란 이름이 붙은 몬스터는 차례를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드로우 하겠어요. 자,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. 내 뜻 차례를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드로우 하겠어요. 스승의 패수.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. 내 뜻 카드를 차례를 끝내겠다.
제 차례예요. 드로우 하겠어요. 제 차례는 끝났어요.
드로우. 빛의 결계는 운명이라는 룰렛의 차례를 끝내겠다.
제가 할 차례예요. 드로우 하겠어요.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. 필드에 카드를 엎어두겠어요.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. 저는 몬스터를 제물 소환, 몬스터 효과, 스승의 패수, 마법 카드를 발동시키겠어요. 배틀, 이겼어요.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.